여러분, 오늘은 이 집에서 놀고 있는 수건을 준비를 해주세요. 수건을 이용한 하체 스트레칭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수건 준비되셨으면 바로 동작 한번 배워볼게요. 자, 우선 앉은 상태에서 수건을 이렇게 세로로 한 번, 두 번, 어, 세 번 접으셔도 상관없어요. 수건 크기에 따라 좀 달라. 두 번 또는 세 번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 수건이 이렇게 접은 상태로 준비가 되셨으면 누워볼 거예요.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잘 보이나요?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지금부터 허리가 꺾여 있지 않게 엉덩이를 안으로, 골반을 안으로 쑥 말아 넣어서 복부에 힘을 꽉 주고, 자, 왼다리를 들어서 기역자, 그 다음에 우리 발 아치 말고 발 앞쪽, 발 볼 쪽에 수건을 딱 걸어주세요. 왼다리 구부리고 수건을 왼발볼에 걸었어요. 자, 이 다리는 펴도 되는데 우선은 조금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펴지 마시고 구부린 상태에서 오늘 저랑 해볼 거고, 펴도 되기는 해요. 그런데 구부린 상태가 조금 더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구부린 상태로 갈 거예요. 자, 발 걸었으면 내 왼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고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어깨 툭 힘 풀고 준비를 갈 거예요. 자, 첫 번째 스트레칭은 허벅지 뒤쪽 근육을 늘리는 게 포커스예요. 호흡을 마시며 왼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고 내쉬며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왼무릎을 뻗어볼 거예요. 다시 마시며 왼무릎과 왼가슴이 가까워졌다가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항상 힘을 툭 풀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무릎을 쭉 펼 수 있는 만큼 펼 건데 나는 여기까지밖에 못 피겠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다 안 뻗어도 돼요. 할 수 있는 만큼만 뻗었다가 다시 천천히 구부리며 가슴 쪽으로 당겨와 주세요. 한 번 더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쭉 뻗어서 허벅지 뒤쪽 근육 늘렸다가 마시며 제자리 총 다섯 번, 두 번 더 갈 거예요. 넷, 호흡 내쉬며 왼다리 후 뻗었을 때 종아리부터 허벅지 뒤쪽 근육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고 이렇게 허리 꺾여 있지 않게 쏙 허리 넣고 마시며 제자리. 자, 한 번 더 들어가요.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에 펼 수 있는 만큼까지 다리 폈으면, 자, 여기서 옵션. 힘드신 분들은 여기까지. 어, 나는 조금 할만하다 하시는 분들은 왼 엄지 발가락을, 왼 엄지 발가락을 내 얼굴과 가까이 당겨와 주세요. 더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시죠? 자, 여기서 십 초 갈 거예요. 셋, 넷, 다섯, 호흡 내쉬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하고 반대다리 갈게요. 이번엔 다리는 고정하시고 발목만 움직일 건데요. 뒤꿈치를 천장 쪽으로 찌르면서 발가락을 얼굴 쪽으로 쫙 당기면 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뒤꿈치를 천장 쪽으로 찌르면서 발가락을 내 가슴, 얼굴 쪽으로 당겼다가 제자리. 다시 발, 다리 높이는 움직이지 말고 고정. 힘드시면 무릎 구부린 상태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대로 뒤꿈치 천장 쪽으로 그대로 제자리. 세 개 더. 셋. 뒤꿈치를 천장 쪽으로 보내면서 종아리 한 번 더 늘렸다가 제자리. 두 개만 더. 넷. 발끝 얼굴 쪽으로 당겨왔다가 풀고 마지막 다섯. 쫙 뒤꿈치 밀었다가 십 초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구부리면서 왼다리 내려놓고 오른발 아치가 아니라 발볼 쪽에 수건을 다시 걸어주세요. 자, 첫 번째 무릎 펴는 거 다섯 번. 그 다음에 버티기 십 초. 난 뒤꿈치 밀기 다섯 번, 버티기 십 초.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다시 호흡을 마시며 오른 무릎과 오른 가슴이 가까워진 상태로 준비. 어깨 긴장 툭. 내쉬며 오른 무릎 펼 수 있는 만큼 펴주셨다가 마시며 오른 무릎 가슴 가까이. 한 번 더. 둘, 후, 다섯 번이에요. 쭉 펼 수 있는 만큼 무릎 폈다가 마시며 무릎 접고 한 번 더. 셋, 내쉬며 쭉 뻗을 때 최대한 허벅지 뒤쪽 근육 늘렸다가 마시며 제자리. 넷, 쭉 뻗었다가 마시며 접고 마지막 하나 더 가서 버티기 십 초. 다섯, 쭉 뻗은 상태에서 버티기 십 초 갈 거예요. 힘드신 분 무릎 살짝 구부리고 가능하신 분들 무릎 펴서 십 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자, 뒤꿈치 아까랑 마찬가지로 천장 쪽으로 밀어주기 다섯 번 들어갈 거예요. 힘드시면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밀면 되시겠죠? 자, 그대로 다섯 개. 내쉬는 호흡에 오른 뒤꿈치 천장 쪽으로 마시며 제자리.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오른 뒤꿈치 천장 쪽으로. 수건을 몸쪽으로 살짝 당긴다는 느낌. 마시며 제자리. 한 번 더. 셋. 발끝을 살짝 flex. 이렇게 돼 있던 발끝을 살짝 flex. 마시며 제자리. 두 개만 더. 넷. 종아리 쭉 늘렸다가 제자리. 엄청 아프죠? 다섯. 여기서 십 초. 하나, 둘, 셋, 넷. 숨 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포기하지 말고요. 아홉, 열. 그대로 마시며 내려놓고. 자, 뭐 아까는 허벅지 완전 뒤쪽이었으면 이번에 살짝 허벅지 사선 뒤까지 늘려볼 거예요. 얘도 엄청 시원하니까 이 동작까지 하고 끝낼게요. 자, 이번에는 수건을 발볼 또는 아치 편한 데 걸어주시면 돼요. 왼다리에 수건을 걸고요. 오른손으로 수건을 잡아요. 그럼 왼손은 어디를 보내냐? 왼손은 바닥에 툭 옆나란히 내려놓을 거고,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럼 이번엔 오른다리를 밑으로 쭉 뻗어서 바닥에 툭 가볍게 내려주세요. 자, 여기까지도 되셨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동작에 들어갈 거예요. 시선은 왼손을 바라보고요. 내 왼다리는 반대쪽. 자, 내려주실 건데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을 정도까지만 다리가 내려가면 돼요. 여기서 이제 스트레칭을 갈 건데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내가 뻗을 수 있는 만큼 왼다리를 오른 사선 위로 뻗었다가 마시며 접어요. 다시 내가 뻗을 수 있는 만큼 왼다리 마시며 접고 세 번 더. 하나, 제자리. 한 번 더. 둘, 제자리. 마지막 셋, 후 뻗었으면 자, 여기서 그냥 끝내지 마시고 마찬가지 십 초 버틸 건데 내 왼발끝이 오른 귀와 가까워질 수 있게 살짝 위로 들어서 십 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깨 힘 풀고 열. 그대로 왼무릎 접으면서 제자리 돌아와요. 자, 왼다리 내려놓고 이번에 오른다리에 수건을 걸어주시고, 자, 아까는 오른손으로 잡았다면 이제 왼손으로 수건을 잡고요. 그 다음 왼다리를 바닥으로 툭 내려주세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오른손을 바닥 옆나란히 툭 내리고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내 무릎, 구부린 오른 무릎은 왼쪽으로 보내주세요. 자, 이 자세가 준비. 오른 어깨 올라가지 않게 조심하시고 여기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 펼 수 있는 만큼 힘들면 무릎 살짝 구부려도 돼요. And 접고 한 번 더, 둘, 제자리, 세 개 더, 셋, 접고, 넷, 쭉 뻗으면서 허벅지 살짝 뒤부터 옆 라인까지 자극이 쫙 오죠. And 접고 살짝 찌릿찌릿할 거예요. 마지막 다섯, 후 뻗었으면 십 초 버틸 건데 힘드시면 구부린 상태, 살짝 구부린 상태 가능하신 분 뻗었죠? 여기서 가능하신 분 오른 발끝 왼 귀와 가까워질게 올리고 십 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고 이렇게 수건 내리시면,
자, 이렇게 오늘의 스트레칭도 끝났어요. 어때요? 스트레칭 끝나고 나니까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이 나시죠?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 아니면 하체 부종이 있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시로 지금 저랑 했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확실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운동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